제가 이걸 보면서 아니 물론 사건 사고가 군대라는 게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연속적으로 발생할 수가 있을까? 좋아요를 누르는 게 이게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 그거 하나 눌러주시면 돼요, 선배님들. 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Hyojasonim. 유튜브 자주 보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군대 관련 여러 에피소드를 보다가 이렇게 저도 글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등병부터 병장까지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생겨 군 이야기만 하면 항상 이야기할 내용이 많았습니다. 저는 년도 입대하여 강원도 화천에 있는 사단 자대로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대대에 전입하였는데 이상하게 저희 중대만 아예 간부 및 병사들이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강원도 춘천에 있는 ASP 파견 근무를 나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ASP는 참고로 탄약 보급소예요. 저는 그렇게 타 중대에서 하룻밤을 자고 다음날 바로 화천에서 춘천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처음 중대 간부 및 병사들에게 인사를 하고 본격적인 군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머지않아 사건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다들 머지않아 사건이 터져요. 금방금방 터져 사건이. 짬찌 시절 이등병 어느 날 밤 야간 근무를 준비하려 하던 도중 갑자기 방송으로 일병 이하 병사들을 한 곳으로 집합하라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신병 위로 휴가를 나갔던 선임이 휴가 미복귀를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부대에서는 난리가 났고 당시 중대장님 및 여러 간부들이 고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선임은 여자친구 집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던 헌병대에게 잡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단순히 여자친구를 보고 싶어 휴가 미복귀를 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 선임의 소대에서 고참들이 수많은 폭언 및 폭행을 자행하여 휴가 미복귀를 하였다고 헌병대에 진술을 한 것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해당 소대의 소대장이 폭행 및 폭언을 알고 있었음에도 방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전입 후 얼마 되지 않아 터진 일이라 정확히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당시 해당 소대 2명 이상이 영창 및 타 중대 전출, 방관한 해당 소대장도 보직해임 및 타 부대로 전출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휴가 미복귀한 그 선임도 타 중대로 전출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대 온 지 얼마 안 돼서 고참이 미복귀를 한 거지. 그 일 이후 당연한 일이었지만 매주마다 정신교육 및 마편 등으로 중대 부조리를 찾아내려 하였고 이 과정에서도 여러 고참들이 휴가 제한 등을 받았습니다. 그 후 몇 개월이 지나 저는 일병을 달게 되었고 타 중대에서 중사 한 명이 저희 중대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 중사는 자기 밑에 있는 부사관들이나 병사에게 끊임없이 괴롭히는 걸 즐기는 평이 좋지 않은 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사 때문에 사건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제보자가 직접적으로 관여된 사건은 아니고 그 주변 사람들의 사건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발생을 하는 거지. 13년도 6월 말경 저희 대대에서는 부대 개방 행사를 하였습니다. 대대 병사들의 부모님 및 친인척을 초대하여 부대 생활관 소개 및 외박을 내보내주는 행사였는데 그 행사 이후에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당시 부대 개방 행사는 문제없이 잘 끝났고 별일 없이 시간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대 개방 행사 다음 주 주말 갑자기 중대장님과 행보관님이 출근을 하고 시끌벅적해졌습니다. 알고 보니 그 문제의 중사가 화천 시내에서 일반 시민을 흉기로 위협 및 현금 갈취 등의 강도를 한 것이었습니다. 부사관이 이런 짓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나가서 민간인을 상대로 이런 범죄를 저지른 거야? 당시 인터넷 뉴스에도 떴으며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 링크를 들어가 봤는데 실제 기사가 있고 이 중사라는 분이 주식을 통해서 빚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빚을 갚기 위해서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고 해요. 그러니까 <laughs> 약간 멘탈이 이때 문제가 된 것은 해당 중사가 흉기로 사용했던 과도를 부대 개방 행사에서 간부 몰래 챙겨 사용했다는 한마디 때문에 중대 헌병대가 들이닥쳐 시끌벅적했습니다. 평소에 보기 힘든 헌병대 간부들을 이등병 때도 만나고 일병 때 볼 줄은 몰랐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또 지나 상병이 되었을 때 계급별 사건이 터지니까 또 계속 계속 터지는 거야, 계급별로. 상병이 되고 나서 저희 중대는 집중 사격 훈련 기간이 다가와 개인 화기 및 공용 화기 등 사격을 나가느라 시끌벅적하였고 해당 기간 중 사고가 터졌습니다. 당시 유탄 사격을 나갔던 인원들이 유탄 사격장에서 복귀하던 도중 불발탄을 발견하였고 이를 타 중대 병사가 전투화로 세게 발로 차 유탄이 터져버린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사망자는 나오지 않았으나 저희 중대 선임이 유탄 파편에 맞아 바로 국군 수도병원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탄 사격 훈련에 인솔 간부였던 저희 중대 간부는 징계를 받았으며 국군 수도병원에 간 선임은 의가사 제대를 할 수도 있었으나 하지 않고 병원에서 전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전역이 오래 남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했던 이제 군생활도 있고 조금만 버티면 전역이니까 아마 그렇게 해서 전역을 한 것 같은데 의가사 제대를 할 수 있었다고 보니까 좀 생각보단 크게 다친 것 같아. 그게 이제 터지는 바람에. 결국 시간은 흘러 저는 병장을 달게 되었고 이제 남은 휴가들을 어떻게 써야 잘 쓸지 생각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또 사고가 터지게 됩니다. 이거 정말 여러분 쉽지 않아요. 물론 사건 사고가 발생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터진다? <laughs> 정말 쉽지가 않아. 나도 보면서 야, 이럴 수가 있나? 전역이 얼마 남지 않았던 선임들이 몰래 가지고 들어온 야구공을 가지고 놀다가 선임 한 명이 다른 선임의 얼굴로 전력 투구를 하였고 그 선임의 입을 정통으로 맞춘 것이었습니다. 당시 해당 현장을 제가 직접 본 것은 아니었으나 생활관에는 피가 낭자했고 해당 사고 이후 행보관님이 즉시 병원으로 데려가 어느 정도 응급처치를 하였습니다. 허나 야구공을 맞은 그 선임은 치아가 몇 개가 부러졌으며 앞니의 신경까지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곧 해당 선임의 부모님에게 연락이 갔으며 그 선임의 아버님 및 삼촌이 부대 이병소에서 소리 지르고 난동을 치며 부대가 한바탕 뒤집어졌습니다. 이후 법정 분쟁까지 가려 한다는 소문을 들었으나 그 이유는 정확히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길다면 길고 너무 긴데 어? 사건 사고가 너무 길어. <laughs> 이거 말고 내가 봤을 때 잔잔바리도 계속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등병부터 행정병으로 근무하게 되어 해당 사건들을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있었으며 이제는 추억이기 때문에 이렇게 글을 끄적여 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가 되었든 간에 이제 군생활 하다 보면은 사실 많은 사건 그리고 사고들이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일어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꼭 인지하셔서 특히 전역 얼마 안 남은 친구들 주의하시길 바라고, 정말로 늘 군생활 조심히 건강하게 잘 전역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